자, 442번 1번 한번 보자. 유리함수 y는 x-4분의 x 더하기 2a 빼기 5야. 3, 4분면을 지나면 안 된대, 맞지? 일단 유리함수 모양 만들자. x 빼기 4, x 빼기 4 있어야 되고, 맞지? 더하기 2a 빼기 1 남네. 마이너스 5를 갈랐었으니까 요거 x 빼기 4분의 2a 빼기 1 플러스 1이라고, 맞지? 그래프 점근선이 4, x는 4, y는 얼마? 1. 됐어? 3, 4분면 어디 있습니까? 여기 3, 4분면 여기 있네, 맞지? 3, 4분면을 지나지 않아야 되면 일단 여기랑 여기 그려지면 아무 문제 없이 3, 4분면 안 지나네, 맞지? 첫 번째. 여기 여기 지나려면 누구? 위에 있는 2a 빼기 1이 어떻게 되면 된다?
음수.
그렇지. 2a가 1보다 작고 a는 2분의 1보다 일단 작으면 돼, 맞지?
2분의
자, 다음 두 번째. 근데 여기서는 답이 안 나와. 왜? 자연수 a의 개수라 했으니까 2분의 1보다 작은 자연수가 없잖아, 맞지? 자, 그럼 두 번째 뭐도 생각해줘야 돼? 여기 1, 4분면과 3, 4분면 방향에 있는 애여야 돼, 맞지? 근데 이렇게 되면 3, 4분면을 지나버리잖아. 3, 4분면 안 지나려 그러면 일단은 요 조건상에서 위에 있는 2a 빼기 1이 0보다 커야 되고, 맞지? 그럼 요거 풀면 a는 2분의 1보다 크다라는 조건 하에서 누구? 얘가 올라가야 되지. 그래서 어떻게? 3, 4분면 안 지나지. 3, 4분면 안 지나지. 즉 0을 넣었을 때 값이 f0이 0 이상이어야 돼, 맞지? 여기에 0 넣었을 때, 아니면 여기다가 0 넣어도 되고 바로 0 넣었을 때 0 이상이어야 되니까 0 넣자, 0 넣자, 0 넣자. 마이너스 4분의 2a 빼기 5 되지, 맞지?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 양변에 마이너스 4 곱하면 2a 빼기 5가 조심해야지. 바뀌어야지, 맞지? 마이너스 4를 곱했으니까 5 넘어가고 2 나누면 a는 어떻게 된다? 2분의 5, 5 이하래, 맞지? 근데 우리는 어디서 풀고 있어? a가 2분의 1보다 클 때 2분의 5 이하니까 자연수 a는 1, 2, 끝. 두 개. 자, 다음 2번은 Y는 x 플러스 1분의 3x 플러스 k 마이너스 10. 이거 뭐야 이거? 분명히 좋은 것 같았는데. 자, x 플러스 1분의 3에 x 플러스 1. 3x 플러스 3이니까 더하기 k 마이너스 13 돼야 되겠네. 얘는 x 플러스 1분의 k 마이너스 13 플러스 3이야. 그래프를 그려보겠어. 마이너스 1과 3. x 마이너스 1, y 얼마?
3.
3. 점근선. 마이너스 1과 3. 얘는 4, 4분면을 지나게 만들어야 되는데 맞지? 4, 4분면 지나게 만들려면 1, 3, 4분면을 그려지면 여기 절대 못 지나 맞지? 기본 베이스가
음수.
2, 4분면과 4, 4분면에서 지나면서 이런 식으로 돼야 돼 맞지? 그러면 위에 있는 누구? k-13 0보다 작아야겠고, 그럼 k는 13보다 작아져야 되고 맞지?
0 음수.
0 넣었을 때 값이 음수가 돼야 되지. 0 넣었을 때 값이 양수가 되면 위로 지나니까 4, 4분면 안 된다고 맞지? 여기 x 0 넣었을 때 값이 음수가 돼야 되지 맞지? 그래야 4, 4분면 지나지? X 0 넣어. 1분의 k 빼기 12 어떻게 된다? 0보다 작아야 되지 맞지? 여기는 같아도 안 돼. 같아도 안 지나는 거야 맞지? K가 10보다 작아야 된대 맞지? 맞지? 그러면 K가 13보다 작다랑 K가 10보다 작다의 공통 부분은 K가 10보다 작다. 자연수 K의 개수는 10보다 작으니까 9개.